그러면 지금부터 이차 방정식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 먼저 이차 방정식은 x에 대한 이차식은 영이라는 식이고요. 이제 보면은 이렇게 된 식입니다. 그러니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, 이런 형태로 생긴 식입니다. 그리고 이차 방정식의 해인데 이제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영이 되게 하는 x의 값입니다. 그래서 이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일이라는 식이 있을 때 x의 해로 일과 이를 넣었을 때 계산을 해보자면, 일단은 얘네를 먼저 일을 대입을 해보면은 일의 제곱 빼기 이 더하기 일은 영, 일의 제곱은 어차피 일이고, 이렇게 했을 경우 이, 이 일과 뒤에 있는 일이 더하면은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가 있기 때문에 영이 되므로 x 일은 이 식에 대한 근이 될 수, 해가 될 수 있고, 그리고 x에 이를 넣었을 때는 이의 제곱 빼기 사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데, 그렇게 했을 경우 이의 제곱은 사 빼기 사 더하기 일은 영이 돼야 되는데, 이거는 값이 일이 돼가지고 x 이는 이제 이 식에 대한 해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차 방정식의 중근인데, 이제 이런 경우에는 두 해가 중복되어 서로 같을 때, 그러니까 인수분해 완전 제곱식이 되면은 이제 이 이차 방정식의 중근도 된다는 소리겠죠. 그러니까 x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구라는 식을 보면은, 이 식을 먼저 인수분해를 해보면 일, 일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 해가지고 x 빼기 삼 제곱이 되는, 되니까 이거는 이제 x 빼기 삼, x 빼기 삼 이런 식으로 똑같은, 똑같은 식 두 개를 곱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x는 삼, 그 삼이라는 근 하나만 나오기 때문에, 그러니까 얘도 x는 삼, 얘도 x는 삼 이어가지고 이 삼과 삼이 겹쳐서 중근이 되는 겁니다.